음... 네, 언니. 제가 지금 진료 중이라 좀 이따가.
아, 뭐야 뭐야. 무슨 짓을 한 거야?
네? 뭘요?
맹 감독님 별로였다며. 너도 싫은데 억지로 나간 티 팍팍 내면서 그냥 앉아만 있었다며.
네. 진짜 언니 보고 나가기만 한 거라 전 뭐 안 했어요. 왜요?
근데 맹 감독님 왜 이래? 완전히 너한테 빠졌는데?
네? 어, 그럴 리가. 내내 말도 별로 없고 딴 데만 보고 있고 희죽대면서 웃는 것 같긴 한데 무슨 생각인지도 모르겠고 정말 그냥 그랬는데. 왜요? 뭐라는데요?
미치겠대. 한눈에 뿅 같대. 평생 처음이래.
네? 아니 뭐 내 앞에선 말도 안 하다 뜬금없이 <laughs> 이상한 사람이네.
쑥스러웠겠지. 그 양반이 그래요. 암튼 그렇게 좋아 죽겠으면 뜸들이지 말고 연락하랬어. 아마 조금 있으면은 연락 올 거야. 너도 잘 생각해봐.
전화 들어와요.
어?
네, 그분이네요. 네. 네. 아, 안녕하세요. 제가 진료 중이라. 내일요? 네, 뭐 알겠습니다. 네. 뭐야. 반하긴 또 뭘 반해.